자, 반갑습니다. 세이코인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유태건입니다. 어제 같은 경우 마이너스 육 퍼센트로 단기적인 조정이 나오면서 최근 삼 일 상승분의 절반 정도를 반납을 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 육 퍼센트가량 조정이 나오면서 많은 홀더분들이 좀 걱정을 하셨을 것 같은데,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리자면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오백이십 원짜리까지는 홀딩 하셔야 돼요. 여기가 이제 중요 이제 추세 라인인데, 보시면은 직전에 이백 퍼센트 이상 상승 랠리가 나오기 전에 이 하단 추세를 두 번 정확하게 지지하고 폭발적인 상승이 나왔어요. 상승 채널 위 채널에서 지금 저항을 받다가 다시 한번 돌파해준 모습이었고, 지금 같은 상황도 하단 추세 두 번을 정확하게 지지하고 그와 동시에 강한 수급까지 들어왔죠. 작년에 비하면은 이게 조금 살짝 루즈해진 감이 있어요. 얘는 빠르게 빠르게 차트가 움직였다라고 하면 지금은 조금 느리게 움직이고 있죠. 이런 이유는 지금 수급이 달라붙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업비트 기준에서도 보셨을 때 거래량 자체가 작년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줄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루즈해질 수는 있어도 결과론적으로 적어도 이 상단 추세 오백이십 원짜리까지는 고점을 올려두고 여기서 이제 갈라지겠죠. 이 추세 라인을 완벽하게 돌파해준다라고 했을 때 다시 한번 천 원 이상까지 지속적인 상승 랠리가 나올 거고요. 만약에 여기서 저항을 받는다면 저항으로 인한 조정 이후에 물량들을 어느 정도 털어내고 다시 한번 상승하는 모멘텀을 그려줄 수 있을지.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적어도 오백이십 원짜리까지는 홀딩을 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항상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그건 제가 매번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백 퍼센트 무료 공유방에서도 세이코인은 계속해서 타점을 잡아드렸어요. 일주일 전 같은 경우에도 이백칠십 원 자리에서 제가 추천을 드렸었고, 단기 매도 라인까지는 잡아드려도 최대한 많은 물량을 확보하고 매도가는 추후 공지 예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현재 제가 세이코인 관련해서 굉장히 많은 정보들을 입수를 해온 상황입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일월 달부터 해서 지속적으로 많이 빠졌던 가격을 재단이 직접 회복시켜주기 위해서 토큰을 매집하고 소각시키겠다라는 일정과 계획들을 세워두면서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강한 수급을 불러일으킬 수 있는 대형 호재를 준비 중이고요. 이번 일정들로 인해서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 부근까지 일정 발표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폭발적인 이 상승 흐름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대응 전략과 추가적인 타점들 뿐만 아니라 재단이 공개하지 않고 있는 미공개 일정까지 좀 상세하게 말씀을 드릴 거고, 세이코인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백 퍼센트 무료 공유방에서도 분명히 말씀을 드렸어요. 유월 이십육일 같은 경우에는 삼백사십오 원 이하, 이십삼일 같은 경우에는 이백칠십 원, 유월 이십일일 같은 경우에는 이백칠십 원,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이 바닥 구간에서 타점을 잡으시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미공개 호재들 뿐만 아니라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하시는 방법은 정말 간단하고요. 아직까지 입장 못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현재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은 안 되지만 같은 내용의 호재와 타점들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백 퍼센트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선 세이코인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원하고 계신 홀더분들은 어제 삼백칠십팔 원대를 밟아줬는데 이 자리가 직전 고점 라인이에요. 저항이 강하게 나왔던 자리죠. 오늘 같은 경우에도 이 자리를 눌러준다라고 하면 최대한 많은 물량 확보하고 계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고 있고요. 세이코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재단에서 가격을 끌어올리기 위해서 매집 일정과 이 소각 일정을 준비를 했고, 현재 나오고 있는 이 사 일간의 상승 랠리 같은 경우에는 세력과 고래들이 다시 한번 바닥 구간에서 일 차적인 매집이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아무래도 이번 계획들로 인해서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하반기 목표가 부근까지 남은 유월 동안 추가적으로 가파른 상승 랠리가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다만 이번에 입수한 자료 자체가 보안이 유지되어야 하는 자료로 재단의 주요 계획들이나 목표가에 대해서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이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블라인드 처리를 조금 많이 해왔고요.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직 재단이 공개하지 않고 있는 미공개 일정들부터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이제 칠월부터의 상반기 목표가까지 추가적인 타점과 함께 모든 분들이 투명하게 확인하실 수 있도록 제가 정보 공유방에서 말씀을 드릴 거고요. 정보 공유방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백 퍼센트 무료로 어떠한 조건 없이 미공개 호재들부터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드리고 있고요. 같은 내용의 호재와 타점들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백 퍼센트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언제든지 참여하시고 입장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실 수 있는 많은 정보 꾸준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